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생강술 만들기입니다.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하룻밤에 그냥 오후에 시작하셔서 물을 빼놓으세요. 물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어떻게 하시냐면 대충 써세요. 대충. 대충 썰어서 이제 배가 들어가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재빨리 갈아지고요. 그냥 하려면 절대 이거 안 갈아집니다. 곱게 안 갈아져요. 대충 그냥 설렁설렁 갈아지는데 커트도 하지 마시고요. 그냥 믹서로 갈 거예요. 갈아서 준비해 볼게요. 여러분, 배 하나가 이렇게 많습니다. 배도 좀 이렇게 써세요. 자, 배를 먼저 갈아줍니다. 안 그러면 쉽지 않아요. 배 갈 때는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막 튀어 올라요. 이렇게 물이 좀 생겼죠? 600씩 두 번 정도 갈을게요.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조금 굵게 갈아질 때까지는 약한 거에 놓으세요. 자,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 세게. 여러분, 완전 곱게 갈아야 됩니다. 음식에 들어가도 전혀 돌아다니지 않게. 이렇게 만져보세요. 만져보면 와우, 고와요. 고운 게 딱 와야 됩니다. 여러분, 저 알뜰한 거 아시죠? 아까우니까 이렇게 다 쓰세요. 이렇게 또 믹서기도 한 두 번 정도 헹궈 줄게요. 거기까지 하려고 하면 쏟아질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.
애써 깠으니까 다 써야지.
그럼 다
죽을 둥 살둥 깠어요.
자긴 까지도 않았어요. 얄미워요.
저는 스튜디오 꾸미는데 커튼 달고 일했어요. 안 놀았습니다.
낚시하러도 갔거든요. 꼬질러야지.
갔다가 10분 만에 왔어요.
<laughs> 저를 도와주러 온 게 아니고요.
할 일이 많아갖고요.
자기 할 일도 안 하고 낚시 간 거예요. 생각하니까 일이 많거든요. 다시 왔어요. 남편 나빠요. 봉숙이 아니고 남편 나빠요. 소주 한 병 더 갖고 오세요. 1200에 배 하나, 소주 5개 넣을게요. 이런 거 버리지 마세요. 코스트코에서 콩 들었던, 검정콩 들었던 용기예요. 여기다가 저는 넣을 거고요. 이런 거 없으시면 다이소에서 1,000원 주면 이런 거 삽니다. 이런 데다 딱 담아 놓으시면 좋습니다. 이제 담아 볼게요. 담는 것도 쉽게 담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이것도 쫄딱쫄딱 담지 마시고요. 국자보다 훨씬 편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큰 거 없으시면 작은 걸로 하셔요. 이거 얼마 비싸지도 않아. 이런 거 하나 사놓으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씁니다.
용기 모자라겠는데, 그러면.
모자라면 그냥 딴 데다 넣어놓으면 돼요. 이거는 발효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넣어도 돼요.
이건 냉장 보관해, 그냥?
한번 해보려고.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냉장해야지.
해야 될 수도 있어. 그래서 냉장고가 우리 엄청 모자라. 자, 여러분 이런 식으로 너무 가득 담지 마세요. 이거 좀 많은 것 같아요. 조금.
끓어오를 수 있잖아요.
이건 안 끓어올라요. 이건 안 끓어오릅니다. 이건 냉장 보관해야 되는데 저희 집 냉장고 엄청 많아도 모자랍니다. 이렇게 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 정도만 담으세요. 천하 쉽지만 부자 된 것 같은 생강술 완성됐습니다. 이거보다 훨씬 많이 나왔습니다. 이거 두 배, 두 배도 더 돼요. 너무너무 간편하고 좋습니다. 이거는 이제 쓰실 때 흔들어서 고기 재실 때도 좋고 불고기 하실 때 뭐 하여튼 생강이 들어가야 되는 찌개 종류 이런 모든 거에 다 쓰셔도 좋습니다. 더군다나 맛있는 배가 들어가서요 더 고급스럽고 좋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 이 정도면 저같이 요리 많이 하는 사람도 1년 이상 쓸 수 있습니다. 냉장 보관 좀 해주셔야 돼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